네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 제가 궁금한 게요 구체적으로 발음이 좋아져야 되는 이유가 무엇 때문이죠 발음이 좋아지면 여러 가지에 도움이 됩니다 아, 그중 가장 첫 번째 기술적인 면을 들 수가 있는데 우리가 발성이 좋다 목소리가 전달력이 있다 하는 분들은 보통 발성의 영향도 있지만 이 발음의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저는 발성과 발음 이두 가지는 발성이 좋으신 분들은 발음을 커버하고 발음이 좋으신 분들은 이 발성을 커버할 수 있다고 이야기 하거든요. 예. 실제로 그래서 목소리가 작거나 전달력이 약하신, 배심이 약해서 소리를 밀어내는 힘이 약한 분들도 발음만 좋아져도 훨씬 더 전달력 있는 소리를 낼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신뢰성이에요. 우리가 발음을 딱 떠올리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직업이 바로 아나운서. 아나운서. 그죠? 아나운서 분들은 이 신뢰감 그리고 전문성의 대가들입니다. 이 전문성 있는 느낌들을 더줄수 있는 건 결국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이야기들을 얼마나 명료하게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지 하는 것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호감 가는 사람이 될수 있어요 호감 가는 사람이요? 네 발음이 좋다는 건 자신을 잘 드러낼 줄 아는 사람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되죠? 어, 보통 자신감이 없고 의기소침하고 주눅이 들어 있는 사람들은 본인의 목소리가, 본인의 말하기가 상대방의 귀에 정확하게 전달되기를 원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 주눅된 소리가 되고 발음도 어눌한 소리가 돼버립니다 음. 그런데 더욱더 당당하게 나를 표현하고 내 생각을 누군가에게 설득하고자 혹은 제대로 전달하고 알리고자 노력하는 사람들은 이 발음의 전달력이 높고 그래서 굉장히 매력적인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사실 발음이 안 좋은 사람들은 선천적인 이유가 크지 않나요? 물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심리적인 부분도 크지만 이 선천적으로 타고난 좋은 기관은 어쩔 수가 없어요. 특히나 좋은 기관 중에서도 가장 발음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이 부정교합, 이 턱의 위치, 이 혀의 모양, 혀의 위치가 가장 큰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실제로 혀가 짧은 소리가 난다. 혹은 말을 할때 부정교합으로 인해서 자꾸 공기새는 소리가 난다. 하는 등등등의 많은 문제점들을 보이곤 하는데요. 어 사실 발음에 있어서 좋은 기관의 영향이라면 성형을 추천하긴 합니다. 이렇게 선천적으로 타고난 어떤 발음의 문제점들은 충분히 의학적인 힘으로도 고칠 수가 있다. 그러나 이것 외에 우리가 발음의 연습으로도 충분히 극복 가능하다는 거죠. 그 방법이 무엇이냐면 바로 입 모양을 크게 만드는 겁니다 특히 저는 이입 모양을 춤을 출수 있는 공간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혀는 댄서라고 표현을 하고요 댄서가 춤을 출수 있는 공간이 좁으면 움직이는 데 있어서 제약이 많이 생기겠죠 근데 그 스테이지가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댄서는 확실하게 동작을 보여줄 수 있을 겁니다 이 스테이지를 넓혀 주는 것만으로 발음은 굉장히 정확도가 올라가요 그와 더불어서 발음도 좋아지고 입의 공간이 넓어지니까 공명을 잘 시키기 때문에 발성도 좋아집니다. 혀가 짧다는 것도 혀를 내밀기만 해봐도 다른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내 혀가 짧구나 하는 걸 느낄 수가 있고요. 네. 선천적으로 발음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정확한 이 발음을 할수 있는 방법을 표준 발음법에 의해서 똑바로 정확하게 일단 인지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안 좋은 발음을 교정하는 연습이 따로 있을 것 같거든요. 어, 일단, 발음 연습을 하기 위해선 예. 기본적인 글자들을 연습하는 게 가장 우선시 돼야 됩니다. 제가 오늘 또 발음표를 준비를 했는데요. 예. 이 발음표를 읽는 방법을 우리 몸장 님과 함께 실습을 해보면서 예. 이야기를 나눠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예, 좋습니다. 네, 어, 기본적인 모음표인데요. 모음표 중에서도 조금 더 활용이 어려운 이중 모음들 위주로 준비를 했어요. 아, 쉽지 않네요. <laughs> 네, 그렇죠. 그래서 일반적인 발음들보다도 조금 더 고난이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발음표를 연습할 때 가장 중요한 핵심은 슬로우 슬로우 퀵 퀵입니다. 처음에는 천천히 발음을 해주시고 yeah. 발음의 정확성이 유지되는 상태에서 속도를 계속 빠르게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이게 혼자서 연습하시는 분들의 가장 큰 착각이 yeah. 가, 나, 다, 라이 속도로 연습을 많이 하시는데 이건 백날 연습해도 잘안 늡니다. 우리의 모든 말하기는 생각보다 속도가 빨라요. 생각보다 속도가 빨라요. 라는 이열 글자를 생각보다 속도가 빨라요. 단 2초만에 소화를 하거든요. 근데 가, 나, 다 이렇게 연습을 해버리면 예. 일상생활에 반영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무조건 발음은 슬로우 슬로우 퀵퀵 빠르게 연습이 돼야 된다. 일단 슬로우로 한번 연습을 해볼까요? 아, 제가요? 네. <laughs> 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읽으시면 되고요. 예. 기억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갸, 괴, 겨, 귀, 교, 괴, 규, 개, 과, 괴, 거, 개. 네. 네. 우리 몸장님께서는 너무 좋은 습관을 가지고 있는 것이 입을 아주 정확하게 벌리고 계세요. 특히 이 이중모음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의 입모양이 나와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를 굉장히 잘 소화하시거든요. 그러면 모음 발음이 좋은 겁니다. 모음 발음은 이 발음의 허리라고 보시면 돼요. 허리가 끊어지면 난리가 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굉장히 중요한 것이 바로 이 모음이에요. 모음을 잘하기 위해선 입모양을 정확하게 하는 거에 주안점을 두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어려운 발음으로 이번에는 리 발음을 한번 연습해 볼까요? 리 발음은 아무래도 혀가 짧거나 예. 혀가 너무 긴 분들에게는 좀 어려운 발음으로 예. 불리는 발음인데요. 실제로 제가 이제 발음을 낼때리 발음이 쉽지 않더라고요. 그렇죠. 예. 혀가 많은 움직임이 필요합니다. 읽어 볼게요. 리아, 르에, 리어, 리, 류, 르에, 레, 루아, 르, 로, 레. 어떤가요? 쉽지 않은데. 뭔가 비슷한 소리가 계속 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이게 발음이 부정확하게 들리다 보면, 글자들 간에 비슷비슷한 발음인가? 라고 생각할 정도로 뭉개지게 예. 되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 더더욱이 입을 정확하게 벌려주는 노력이 필요하고요. 아. 특히나 지금 혀의 위치가 좀 중요합니다. 혀의 위치가 어, 리을 발음 같은 경우는 이 대문이 바로 뒷부분에 그 부분을 우리가 치조라고 하는데요. 대문잎 바로 뒷부분 잇몸이 딱 연결되는 지점. 그 부분에 혀끝이 닿았다가 내려오는 이 동작이 계속 연결이 돼야 됩니다. 아, 결국 네, 생각보다 앞에 있네요. 그렇죠. 생각보다 앞에 있다는 걸 인지를 못한다면 예. 이 혀가 계속 뒤로 가는 겁니다. 사실은 치조 부분에서 왔다 갔다를 해야 ㄹ 예. 발음이 더 정확하고 또 순간순간 빠르게 이루어질 수가 있어요. 한번 해볼까요? 랴, 레 려, 류, 뢰, 류, 레, 라, 뢰, 로, 레. 잘하셨어요. 이 발음을 하실 때, 예. 이 앞부분에 가 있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앞부분에서만 내려오는 것만 잘 내려오면, 음. 리을 발음은 정확하게 발음하실 수 있어요. 예. 내려오는 것만 신경 써서, 랴, 레 려, 류, 류, 이 공기를 튀기는 느낌이 확시, 훨씬 예. 더잘 들리죠. 그죠? 이 다양한 자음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어려워하는 발음들이 어떤 게 있나요 가장 어려워하는 것이 있다면 아무래도 이제 노홍철 씨로 유명해진 아. 이 (TH) 발음 바로 시옷 발음입니다 예. 시옷 발음은 많은 분들이 개인 컨설팅을 통해서 찾아와서 어려움을 많이 호소하세요 이 시옷 발음의 가장 큰 문제는 혀의 위치와 모양의 차이인데요. 혀가 짧거나 혀가 너무 길어서 시옷 발음이 세시는 분들도 있는가 하면 거의 대부분은 혀의 위치를 정확하게 못 잡아서 시옷 발음이 세는 케이스가 많아요 이 시옷 발음을 잘 내기 위해서는 공기 소리를 잘 만들어야 됩니다 이건 한번 연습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옷 발음을 내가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를 한 번에 알수 있는 뭐냐면 공기 소리로 스 소리를 내는 겁니다 스이 소리를 냈을 때 소리가 바로 중앙으로 떨어져서 입술 밑으로 떨어진다. 하면 시옷 발음을 잘하고 있는 거고요. 를 했는데 옆에서 나온다 하면은 시옷 발음이 새고 있는 겁니다. 한번 해볼까요? 앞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럼 잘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영상을 보는데 를 하는데 예. 이런 소, 소리가 난다. 혹은 음. 이런 식으로 사방팔방 튀기는 소리가 난다 하면은 시옷 발음이 잘못 새고 있는 분들이에요. 그럼 시옷 발음이 새는 사람들이 좀 이걸 교정하기 위해서는 어떤 연습이 필요하죠? 일단 가장 제일 먼저 하셔야 될 훈련이 바로 이 공기를 새는 위치를 잡는 훈련입니다. 예. 혀가 어디에서 공기를 만들어내는지 그 위치를 잡아야 되는데요. 예. 혀의 앞부분, 그 혀의 앞부분이 우리 바로 입천장에 닿을 겁니다. 근데 입천장에 아예 닿으면 디귿이 돼요. 뜨자그 뜨. 디귿이 붙어 있는 그 자리에 혀를 아주 살짝만 떼어 놓는 거예요. 그 상태로 그 지점과 입천장 사이에 공기를 보내는 겁니다. 공기가 이렇게 돌아서 바로 이 아랫입술로 떨어집니다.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느껴야 될 것이 바로 공기의 압력이에요. 혀와 입천장 사이에서의 공기의 압력이 잘 느껴져야 음. 시옷 발음이 정확하게 공기 새는 소리가 납니다. 음. 근데 그 지점에 안 느껴지고 엉뚱한데 느껴진다 하면 공기의 압력이 안 느껴지고 새는 소리가 나요. 음. 그래서 공기가 잘못 새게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그 부분에 느끼시면서 스스그 상태로 소리를 넣는 거예요. 스스 스, 스 이렇게요. 마찬가지로 다른 모음도 그대로 넣는 겁니다. 사라는 발음도 사사 사. 공기를 정확하게 그 부분으로 보내겠다, 중앙으로 보내겠다라는 생각으로 소리를 내면 훨씬 더 시옷 발음이 잘납니다. 그래서 제 영상 시옷 발음 영상을 보고 많은 분들이 시옷 발음을 교정을 하셨거든요. 영상을 통해서 한번더 훈련을 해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말버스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어려운 발음 문장을 한번 연습을 해보고 예. 그와 더불어서 이걸 어떻게 연습해야 되는지 방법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에 있는 문장도 제가 연습해야 제가 보여줘야 되는 문장인 거죠 네 맞습니다 익습해졌습니다 안약 여갑 약공장은 안약 약공장 양약 여갑 약국 옆약 한약방은 양약 한약방 어휴. 아니 네. <laughs> 쉽지 않죠. 예. 이왜 어렵냐면 어려운 발음이기 때문에도 그렇지만 그 근본적인 이유를 보자면 바로 받침 발음들 때문이에요. 음. 우리의 발음들 중에 받침 발음들이 연속적으로 나오는 발음들은 꽤나 난이도가 있는 발음으로 분류가 됩니다. 예. 그래서 이 받침 발음들을 열심히 연습을 해주면 발성도 발음도 굉장히 큰 도움이 돼요. 그래서 이걸 소리낼 때는 시원시원하게 모든 글자들을 소리내주셔야 되고, 음. 그와 더불어 입을 크게 벌리면서 정확한 모음을 구사해 주셔야 돼요. 음. 연습을 할 때는 처음에는 슬로우, 모든 글자를 정확하게, 안양역압약공장은 안약 안약약공장, 양양역압약공옆 한약방은 양양한약방이다. 음. 이런 식으로 모든 글자를 정확하게 읽는다라고 생각을 해 보시는 거예요. 예. 다시 한번 읽어 볼게요. 네. 안약여갑 약공장은 안약약공장, 양양여갑 약국역 한약방은 양약약, 양양한약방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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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셨어요. 이 정도면 80점. 마지막에 20점만 더 채우시면 이제 100점이 되는 겁니다. 점수를 제가 왜 얘기를 하냐면 예. 본인 스스로 발음을 연습할 때는 스스로 이 발음에 대한 텐션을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혼자 발음 연습하면 되게 재미없거든요. 네. 그럴 때아 이번 거는 몇 점이었어? 아 이번에는 한 5점 모자랐던 것 같아. 음. 이런 식으로 스스로에게 점수를 매겨가면서 재미있게 훈련을 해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런 의미에서 두 번째 문장도 한번 읽어볼까요? 이번에도 역시 조금만 천천히 한번 해볼까요? 아, 네. 먼저 천천히. 백화, 백화점 옆에 백화, 백화점이 있고, 백화, 백화점 옆에 백화, 백화점이 있다. 잘하셨습니다. 방금 발음은 어떠셨어요? 지금은 첫 번째 발음보다는 좀 쉬웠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쉬웠다고 느끼실 수 있는 발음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아까 이야기했던 발음의 전문성을 조금 더 더하려면 정확한 발음이 필요해요. 여기에 숨겨져 있는 것은 바로 이중 모음입니다. 화 라는 발음을 거의 대부분 하 라고 발음을 해요. 백화점이라고 하는 사람 없고, 백화점이라고 하는 사람이 많죠. 그 부분을 화 라고 정확하게 읽어주면 훨씬 더 전문성 있는 말하기가 됩니다. 그걸 한번 신경 써보는 거예요. 그러면 백합 백화점 옆에 백화 백화점이 있고, 백화 백화점 옆에 백합 백화점이 있다. 이런 식으로 신경을 써주는 거죠. 범장님. 예. 예. <laughs> <laughs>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백합백화점 백화 옆에 백화백화점이 있고 백화백화점 옆에 백합백화점이 백화 있다. 잘하셨어요. 이 발음을 신경 썼다는 것만으로 이미 전문성은 벌써 플러스 20% 증가를 했습니다. 오늘 촬영 쉽지 않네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러한 연습을 많이 해보고 싶다 하시면, 어, 제가 뭐 자료를 보내드릴 수도 있지만, 너무 쉬운 방법으로 그냥 검색창에 어려운 발음이라고만 쳐도 그 예시가 너무 많이 나옵니다. 그 발음으로 연습을 해보시고, 이후에 난이도를 높여가고 싶으시면, 뉴스 기사를 읽어보는 걸 추천해드려요. 더불어서 사람들 앞에서 말을 쉽게 더듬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것도 고칠 수 있을까요? 스피치 강의를 들으러 오시는 대부분이 이말 더듬, 그리고 말 막힘과 관련한 문제점을 많이 호소하세요. 어, 말 더듬증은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어려운 점이다라고 생각하는 분들, 그리고 말 더듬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이것이 삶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주고 있다. 악영향을 끼치고 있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 정말 다양한 분들이 오시는데요. 저도 이말 더듬을 코칭할 때만큼은 다른 문제점도 마찬가지겠지만 더욱더 힘을 주어 진지하게 이야기를 많이 하곤 합니다. 이말 더듬증이 말하기와 관련한 스킬적인 면도 물론 존재하겠지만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이 바로 이 심리적인 영향을 주는 것 때문인데요. 어, 심리적으로 주눅이 들고 있거나 평상시 말하기를 할때 자주 실수했던 버릇이 있던 글자들, 그래서 그 글자만 나왔 자꾸 말을 더듬게 되는 첫 글자가 시작이 되었을 때 나도 모르게 말을 더듬게 되는 경우 등등등의 많은 이유로 심리적인 압박을 받고 계세요. 우리 몸장님께도 꼭 여쭤보고 싶었던 것이 이 심리적인 어려움을 갖고 계신 분들이 그 트라우마로 인해서 이 말하기를 할 때도 그것이 영향을 미치는 케이스가 많은데 주로 이런 경우 어떤 심리적인 요인이 기들어서인지라는 것을 좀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내가 말을 잘해야 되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더듬는 요소가 큰것 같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뭐뭐 하지 않으면 안 돼라는 건 사실 뭐뭐 하는 쪽으로 가는 방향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말을 할때 내가 이 부분에서 말을 더듬을 거야 조심해야지라는 그런 압박감이 마음속에 있으면 말을 더듬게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맞습니다. 어, 실제로 저도 스피치 수업을 진행할 때 미리 걱정을 하는 버릇을 없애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내 말하기는 이번 타이밍에도 또 더듬을 거야. 나는 시작부터 더듬을 거야. 라고 하는 미리부터 생각하는 걱정들이 항상 악영향을 끼친다는 거죠. 그래서 심리적인 훈련들을 많이 진행을 합니다. 실제로 집중을 하는 훈련부터 마음속에 있는 걱정들을 비우는 훈련. 그래서 그것을 조금 더내 발음에 초점을 맞추고 혹은 내 목소리에 초점을 맞춰서 말하기를 할수 있게끔 만드는 훈련을 많이 진행을 하고 있고요. 여러 가지 다양한 영상이 올라왔을 때 시청자분들 중에 이건 잘못된 훈련법이야 라고 꾸짖음을 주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어, 그렇게 꾸짖는 분들의 대부분은 이 영상을 통해서 훈련을 해보니까 나한텐 적용이 안 되던데라고 하셨던 분들이었거든요. 그러나 그와 반대로 이 영상을 통해서 말더듬증을 극복했어요 하는 분들도 계세요. 이것은 뭐냐면 모든 말더듬증은 개인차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 개인차는 각각의 말더듬증을 야기하는 그 영향이 다르다는 겁니다. 어디서부터 비롯됐는지의 그 영향을 찾는 것. 그것을 한 단계 한 단계 고쳐나가는 노력이 말더듬증을 확실하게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어, 나의 말더듬의 시작점을 찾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을까요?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죠. 우리 몸장님 앞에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심리적인 영향 중 호랑이가 나에게 무서운 동물이라고 했을 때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호랑이 구를 자꾸 들어가 보는 노력이라고 생각해요. 예. 호랑이의 체취를 느끼고 호랑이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자꾸 보다 보면 어느 순간 무서웠던 것들도 귀여운 동물이네 라고 비춰질 수도 있는 것이고 친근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 것이거든요. 말하기에 대한 트라우마 역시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저 또한 실제로 그랬고 그것을 계속 마주하려고 하는 노력들이 가장 선행이 되어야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외치고 있는 이 말하기 교육의 필요성 또한 거기서부터 시작이 되었는데요. 이 선생님들이 아이들에게 자신감을 심어주겠다고 발표 능력을 향상시켜주겠다고 우연히 시켰던 그 발표 한 번이 누군가에게는 씻을 수 없는 상처가 됩니다. 한 번도 우리는 말하기를 제대로 배워본 적이 없고, 그래서 말하기를 할줄 모르는 것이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인데, 그것이 망신이 되고 누군가한테 보여지는 가장 큰 상처가 된다는 거죠. 사실, 피아노를 못 치는 사람한테 피아노를 쳐봐라. 그래서, 뭐, 결과가 안 좋았는데, 그거 가지고 뭐라고 하는 건 되게 이상한 거잖아요. 맞아요. 발표 능력을 키우고 싶으신 분들에게 제일 먼저 하는 말이 있습니다. 발표는 대화와 다르지 않습니다. 라는 이야기예요. 발표는 대화와 같습니다. 대화를 잘하는 사람이 발표도 잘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대화를 즐기지 않고, 평상시에 말하기에 대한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고, 어려움을 갖고 있다면, 발표는 당연히 어려운 게 되는 겁니다. 근데 평소 대화를 재미있어 하고 즐겨하는 사람 말하기를 행복하게 느껴하는 사람 재밌게 느끼는 사람은 발표도 한번 해 봄직합니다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시작은 늘 말하기를 즐겁게 즐기는 마음 그 마음이 시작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말버스님을 모시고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 신뢰롭게 말하기 위해서 필요한. 명확한 발음을 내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우리가 말도듬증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그런 심리적 증상을 완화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럼 오늘의 심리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